다 많습니다. 예. 여기도 아직까지 예, 단풍이 들은 것도 있네요. 예. 여러분, 정말 우리는 이젠 아열대로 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필히 예, 우리가 이제 삼 년에 걸쳐서 이 아열대가 사라지지 않고 삼 년째 이렇게 계속되는 것을 봐서는 이제는 장마에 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는 산삼 기르는 법도 어, 다시 우리가 방향을 바꿔야 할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것이 예, 걸크버섯입니다. 걸크버섯이 몇 개 나왔습니다. 이 썩은 나무에서 이렇게 참나무에서 붙어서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저희 산은 어, 제가 처음에 이곳에 왔을 때는 산 정상 이 엄지 쪽에서 간혹은 에, 송이도 나고 했는데 요즘은 전혀 송이가 보이지 않습니다. 네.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여러분들한테 하나 보여주려고 하는데, 자, 여기 저는 잘 모르는 이게 아마 예, 사리버섯은 아니고 꽃, 저, 저, 꽃버섯인 것 싶습니다. 예. 아, 아, 향은 괜찮네요. 여러분, 우리 이 방송을 혹시나 보고 계시는 분들이 이 버섯이 무슨 버섯인지, 이거는 먹는 버섯은 제가 확실히 압니다. 이게 사리버섯은 아니고 꽃버섯 같기도 하고, 저는 뭐 이렇게 이 버섯에 대해 가지고는 한 세 종류밖에, 한 네 종류, 능이, 포고, 송이, 이 걸크버섯만 아는데, 이 버섯은 제가 아직도 먹어본 적은 없습니다. 간혹 식당에서 먹어보기는 먹어보는데 이 자연산입니다. 예. 이게, 예. 간혹 저희 산에는 다양한 이 버섯이 나오는데, 예, 저는 채취를 하지 않습니다. 예. 그리고 먹지도 않고 아는 것만 먹기. 절대적으로 우리 회원 여러분이나 구독하시는 모든 분들이 산에서 그냥 <laughs> 아무 버섯을 따서 드시면은 큰일 큰일 납니다. 예. 자, 그러면은, 예, 회원 여러분, 아, 이렇게 벌써 이제 가을에 접어들었습니다. 조속으로 기온 차이가 상당히 이렇게 에, 많이 납니다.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또 다음 시간에 또 어, 시파종하는 것, 또 뚝을 만드는 것, 이렇게 여러 등등 작업하는 것을 어, 동영상 라이브로 어, 우리 회원 여러분과 구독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두서없이 처음 한 삼, 사 년 만에 처음으로 라이브 방송을 하다가 보니까 이 그냥 이렇게 조금 긴장을 해서 두서없이 이야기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너그럽게 봐주시고 또 유튜브 촬영하는 것도 공부를 많이 해서 잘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나 항상 생동감 있게, 예, 있는 그대로, 예, 말은 잘 하지는 못하지만 설명은 잘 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있는 그대로 이렇게 보여드리고, 제가 지금껏 이십 년이 넘게, 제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일이면 벌써 온 이십 년이, 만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. 이십 년하고도 한 달, 한 달이 조금 넘었습니다. 자, 회원 여러분, 그러면은 안녕히 계십시오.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이 방송이 좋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